힘이 너무 들어가는 사람. 아, 잡을 수가 없어. 허벅지가 벌어져. 진짜 카메라를 위해서 <laughs> 절 보이고 싶을 정도예요. 제 복부가 진짜 납작해지는 걸 두 눈으로 확인해야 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. 무릎을 쭉 한번 펴보고 유지. 하나, 둘. 안녕하세요, 베이브님들. 요가웨이브 서영입니다. 오늘은 나바아사나를 쉽게 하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 나바아사나 할 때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. 첫 번째, 발과 손에 힘이 너무 들어가는 사람. 얼굴로 나바아사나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손과 발을 올릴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얼굴이랑 발에 힘이 들어가는 유형 하나. 두 번째는 중심을 잡고 싶지만 잡을 수가 없어. 앞뒤로 뒤로 중심이 안 잡히시는 분들. 세 번째, 다리를 붙이고 싶은데 허벅지가 벌어져. 난 잘하고 싶고 다리도 쭉 뻗고 싶은데 너무 몸에 힘이 들어가서 잘 안 되시는 분들 같이 한번 오늘 쉽게 접근을 해볼게요. 우리 나바아사나 할 때는 다리를 크로스해서 손을 바닥 짚고 올리는 힘 내렸다가 다시 한번 나바아사나를 하지만 우파파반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해요. 첫 번째, 두 발바닥을 엉덩이 앞으로 모읍니다. 그리고 정강이 앞에서 다리를 크로스, 복부랑 허벅지를 가까이 밀착시켜주시고 고개를 무릎과 몸통 사이로 쏙 들어볼게요. 그러면 진짜 내 복부가 보이거든요. 복부를 관찰하는 거예요. 다시 두 발 모으고 정강이 앞에서 크로스. 숨 한번 마셨다가 고개를 몸통 사이로 쏙 집어넣으면서 눈을 뜨고, 진짜 눈을 뜨고 복부를 바라보세요. 복부를 빵빵하게 마시고 내쉴 때 납작하게 꼬리뼈 쪽으로 끌어당깁니다. 다시 복부 숨 마시고 내쉴 때 복부를 납작하게 끌어당깁니다. 거기서 고개만 head up, 손 앞으로 나란히, 하지만 손에 힘을 풀고 발끝만 살짝 떼보는 거예요. 발에도 힘이 풀어져 있어요. 복부만 납작하게. 다시 우파파바 몸통을 쓱 정강이 쓱 끌어당기고 숨 마시고 복부 쓱 내쉬고 복부를 납작 납작 유지하고 마시는 숨 head up, 손 앞으로 나란히 그냥 납작한 거 유지하고 발끝만 가볍게 톡. 먼저 이것부터 접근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런데 이때 진짜 중요한 거는 복부를 내 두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. 생각보다 손과 발을 앞으로 뻗고 싶어 라는 에너지가 크거든요. 진짜 내 두 눈으로 복부를 보고 숨 마시고 내쉬며 복부가 납작해지고, 이걸 두 눈으로 봐야지 진짜 복부 힘을 쓰고 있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. 정강이 앞에서 끌어당겼을 때 진짜 카메라를 위해서 <laughs> 절 보이고 싶을 정도예요. 카메라가 여기 달려있다고 생각하면 제 복부가 진짜 내쉬고 납작해지는 걸 두 눈으로 확인해야 손과 발에 힘을 조금 풀고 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. 자, 일 단계 우파파반 숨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고 복부 납작. 저 두 눈 뜨고 있어요. 진짜 복부를 봅니다. 내쉽니다. 납작해졌습니다. 그거 유지하며 고개 head up. 앞으로 나란히 발끝만 톡. 일 단계, 이 단계 가능해졌어. 발 앞으로 나란히. 어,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해졌어. 무릎을 쭉 한번 펴보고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우파파바 내쉬고. 요렇게 한번 복부에 집중을 하며 나바아사나를 접근해 보시면 손과 발이 조금 가볍고 복부를 납작하게 해주는 정굴의 힘을 크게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척추가 좋은 예는 아니긴 해요. 나바아사나 할 때 명치 쪽 뒤에 등이 많이 굽어 있고 아래 허리에 힘을 잘 주지는 못하거든요. 제 척추의 방향이나 모양이 아주 바르진 않지만 오늘의 포인트는 복부가 납작해지는 걸 내 두 눈으로 확인하는 거. 요거에 집중을 하시면 조금 손이 가볍고 발이 가벼워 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도 나바아사나 정굴의 힘, 복부의 힘 느끼며 베이브님들도 복부의 힘을 잘 느끼면서 하나하나 정굴의 아사나들 접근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 분의 기적! 기적! 기적!